유치부 친구들 반가워요. 재미있는 공과 시간! 오늘의 공과는 십구 과 에베소 교회가 든든히 세워졌어요 예요. 십구 과 공과 교재와 스티커지를 준비해주세요. 모두 준비됐나요? 그렇다면 다 함께 공과 속으로 슝슝! 여기 사람들이 키다란 막대기에 식물의 줄기를 묶고 있어요. 어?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바로 식물이 넘어지지 않고 잘 자라게 도와주려는 거예요. 막대기에 줄기를 묶어주지 않는다면 줄기가 약한 식물은 잘 쓰러지고 잘 자라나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 막대기에 줄기를 묶어주는 거예요. 이 막대기를 지지대라고 해요. 식물이 바르게 자라기 위해 지지대가 필요하듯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자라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대요. 그것이 무엇일지 함께 알아보아요. 말씀 퀴즈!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나요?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해보아요.
맞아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알고 믿는 바른 믿음을 가지게 된 거예요. 두 번째 퀴즈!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해 보아요. 맞아요. 우리가 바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해요. 재미있는 활동 시간! 와! 여기 재미있는 활동판이 있어요. 공과지를 함께 뜯어볼까요? 공과지를 다 뜯었다면 이 손잡이 카드를 이 안에 넣고 풀칠하는 곳에 풀을 칠하고 붙여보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자라나길 원하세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자라갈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아요. 짜잔! 이 부분을 당겨볼까요? 우리의 믿음을 나타내는 하트가 나왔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믿나요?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나요? 그렇다면 스티커를 이곳과 이곳에 차례로 붙여보아요. 친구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알고 믿는 것은 바른 믿음을 가진 거예요. 우리 모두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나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바른 믿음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함께 이 부분을 당기면서 말해보아요. 성령님, 바른 믿음을 주셔서 감사해요. 바른 믿음을 가질래요.
이 부분을 다시 집어넣고 뒤집어 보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쓰여 있는 성경을 꼭 안고 있는 어린이가 있어요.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좋아하나요? 와, 멋져요. 바른 믿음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자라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부모님과 함께 성경을 읽을 수도 있고, 큐티를 할 수도 있고, 설교 말씀을 잘 들을 수도 있고, 열심히 말씀 챈트를 따라할 수도 있어요. 또 궁금한 것은 선생님께 물어볼 수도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생각하며 지낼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을 당겨볼까요? 여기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외우고 물어보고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이 더욱 열심히 하고 싶은 일에 동그라미 쳐볼까요? 여러 개를 골라도 좋아요. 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동그라미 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배우겠다고 약속할 수 있나요? 그럼 이 부분을 당기면서 말해보아요. 말씀을 배우며 자라가요. 오늘 우리가 한 약속과 다짐처럼 우리가 다짐한 것을 힘써 지킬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자라갈 수 있어요. 이것을 꼭꼭 기억하며 함께 외쳐보아요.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자라가요. 기도하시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바른 믿음을 가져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녀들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워서 바른 믿음을 가진 멋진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늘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 안녕!